돌잔치 아니에요 오늘. <laughs> 돌잔치에 많은 우리 친구들이 모여 있어서 더더욱 아주 어, 뜻깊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영수 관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직원 가족님들이 수고를 많이 해주신 덕분에 에, 이곳을 이용하는 친구들도 이렇게 많아졌다는 내용을 들으니까 저도 막 뿌듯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니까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 이렇게 보내고 계신 거 맞죠? 예. 아주 이곳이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키우고 또 그리고 어, 서로 소통하고 하면서 친구들도 사귀고 좋은 정보도 서로 나누면서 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천 명이 넘는 친구들이 이곳을 넘-, 어, 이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친구들이 이곳에 와서 어, 정말 그 조금 소극적이고 내성적이었던 친구들은 이곳에 오면 적극적으로 또 능동적으로 변하고, 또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친구들은 더더욱 활동적으로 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긍정적인 생각과 또 아주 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활기를 넘치게 활기차게 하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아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활동하고 생활하면서 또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또 부족한 거 있으면 채워드릴게요. 아셨죠? 예. 오늘 저도 돌대회 돌잡이 하잖아요. 여기에 실도 있고 마패도 있고 엽전 또, 어, 있는 거 봉도 있고 연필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이걸 저보고 뭘 잡으라는 거죠?
예,
아, 눈 감고 잡는 거예요?
한 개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냥 아니면 그냥 생각하고 고르는 거예요?
그냥 예, 시장님 하나 고르시고 의장님 하나 고르시고.
그냥? 아, 예, 아 그러면 저는 보지 않고서 아무거나 손 닿는 거 딱 잡을게요. 아, 이거 잡았습니다. 자, 의장님도 하나 잡도록. 돌잡이. <laughs> 아, 뭐 돈 잡았어요? <laughs>
이게 다 바꿨습니다.
바꿨습니다. 어, 돌잡이 할 때 바꿔 잡기도 하던가요?
연필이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laughs> 아, 이거 왜 잡았는지 그걸 또 설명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아, 이거 제가 이유를 생각하고 잡은 건 아니고 이렇게 손 잡았는데 딱 잡혔어요. 어, 이게 이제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의사봉입니다. 의사봉, 의사봉. 어, 의사봉이 <laughs> 일반적인 것 같은데, 어, 저는 이 해석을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무럭무럭 다 자라서 이거 잡는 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죠?
어떠한 모임체, 조직체의 가장 헤드 위에 있는 정점에 있는 분이 이걸 잡고 땅땅땅 친다 이 말이에요. 그 얘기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다 모두가 성공해서 어, 최고의 그런 그 위치에 갔으면 좋겠다. 물론 어, 높은 자리로만 간다고 꼭 그분이 훌륭한 것이고 꿈을 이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가급적이면 어, 그런 위치에 간다는 얘기는 열심히 거기까지 가기까지는 많은 노력을 할 것이고 책을 많이 볼 것이고 친구도 좋은 친구를 사귈 것이고 많은 체험도 할 것이고 어쨌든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그런 위치 쪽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한 성장을 또 발전을 기원한다는 마음으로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어, 자, 그 해석에 대해서 공감하면 박수 한번 계셔 주실까요?
음.
예.
네, 청소년들의 정의를 구현하는 최우선으로 하시는 시장님의 멋진 스토리 잘 들었습니다.
예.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리모형의 한차를 축하하며 케이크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